나이 스물여덟 살인 대학교 사 학년입니다. 시네마틱 모델러가 목표라서 졸업하면 서울에 있는 학원을 다닐 생각인데요. 취준 기년을 이 년 잡으면 빠르게 취업을 해도 서른한 살에 가능하네요. 이걸 생각하니 대학 때문에 기회 비용을 엄청 날렸다는 생각이 자꾸 들고 또 취업해서 효도하거나 집사니 많이 하는 친구들 볼 때마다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. 어떤 식으로 멘탈 관리를 하면 좋을까요? 어, 저도 남일 같지 않습니다. 지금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일단 에스엔에스 끊고요. 친구들하고 연락을 안 하면 됩니다. 가장 첫 번째로 남과 비교하는 것 그 행위 자체를 일단 멈춰야 돼요. 오롯이 시네마틱 모델러가 될 때까지. 그럼 그동안 어떻게 지내냐면 학원에 다닐 생각이라면 그 학원에 다니는 사람들, 그 선생님 이런 분들하고만 대화를 합니다. 아셨죠? 서른한 살에 취업이 가능하고, 가능하다고 하는데 이것도 가능할지 안 할지 모르잖아요. 이 년 정도 잡는다고 하시, 하시지만 이게 일 년 안에 취업을 할지 이 년, 근데 정답은 없습니다. 이게 일 년 안에 취업을 할지 이 년이 지나도 취업을 못할지는 어떤 걸로 결정이 되는지 아십니까? 단 하나예요. 이 일 년 안에 취업을 하는 거랑 이 년, 삼 년이 지나도 취업을 못하는 거는 어, 오롯이 단 한 가지의 이유가 있습니다. 아직 학원을 안 다니셨지만 자기가 하는 것만큼이에요. 자기가 하는 것만큼. 내가 남들보다 두세 배 열심히 노력했어. 학원을 다니고 끝나고 뭐 계속해도 혼자서 오롯이 포트폴리오 준비하고 공부하고 그렇게 하면 일 년 안에도 취업합니다. 근데 에스엔에스 보고 비교하고 뭐 남들이 주식을 했네, 비트코인을 했네 이러면서 계속 주변 신경 쓰고 뭐 그런 거 뭐 어영부영 하다 보면은 삼 년 지나도 취업 못해요. 경쟁자를 제거하는 것도 좋은 일입니다. <laughs>